잘 오셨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먼저 좀 말씀드릴 게 있어요. 오늘 설교는 작년 3월 5일 날 주일 설교문을 토대로 다시 재구성하였음을 미리 밝히는 바입니다. 이런 거 밝히고 똑같이 그대로 하면 자기 표절인 거 아시죠? 네, 저는 학자적 양심이 있어서 그러지 않습니다. 다시 리메이크한 버전임을 다시 한번 미리 밝힙니다. 구역 교재의 원고를 제가 쓰면서 그리고 구역장님들과 그 구역 교재를 미리 한번 나눴습니다. 교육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 본문에 갖고 이야기를 하고 공부를 좀 했는데 다시 해야겠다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설교를 할 필요성이 있겠다 싶어서 오늘 본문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 구역장님들은 개타신 거죠. 좀 편하신 거죠. 그죠? 그러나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서 딴 얘기하면 또 어려워질 수 있는 거죠. 안 그렇습니까? <laughs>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구역 교재의 일과에 대한 내용이기도 하고 작년에 우리가 함께 나눴었던 본문의 말씀이기도 하고 그리고 오늘 그것을 다시 한번 재구성해서 오늘의 이야기, 오늘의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특별히 올해 우리 교회의 표어 영과 진리로 예배하게 하소서라고 하는 이 말씀과 이 표어를 생각해 볼 때 매우 적절할 수 있는 말씀이겠다라는 그런 판단하에 다시 한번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작년 설교를 기억하시는 분이 혹시나, 여러분 표정 압니다만 혹시나 있으시거나 아니면 성경이든 아니면은 뭐 설교 노트든 어디에다가 이렇게 메모하시고 적어 놓으신 게 있으시다면 함께 비교하면서 말씀을 오늘 들으셔도 더욱 괜찮겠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께 이제 질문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교회에 오실 때 어떤 생각과 어떠한 자세로 어떤 마음으로 교회에 오십니까? 바라기는 여러분이 교회에 오실 때 여러분 마음 가운데 막 솟구쳐 오르는 그 은혜와 감사로 말미암아 예배의 자리로 나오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늘 주님의 임재를 사모하고 경험하시면서 그래서 그것을 원하시면서 교회에 나오셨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우리가 대체로 그러지 못하는 경우도 꽤나 많다는 사실을 우리가 많이 경험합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이 요한복음의 말씀의 배경도 사실은 그런 말씀의 은혜 또는 하나님께서 함께 임재해 주시를 대한 그 갈급함, 이러한 것들이 많이 사라져 있는 상태에서 요한이 이야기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다시 말해서 오늘 요한복음의 이 배경은 로마 황제 시절입니다. 교회를 향한 말할 수 없는 수난과 고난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외부적인 이 고난 말고 내부적으로는 어떠한 시련이 있었냐면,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난 다음에 예수님이 교회를 이제 세우시고 그리고 승천하신 다음에 학자들에 따라 조금씩 다릅니다만 최소 50년, 길게 보는 학자들은 약 100년, 130년까지도 보는데 그렇게까지 시간이 지금 흐른 상황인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이 교회가 세워지긴 세워졌는데 한 세대를 지나고 약 100년의 시간까지 지나면서 이제 신앙의 생동감이 많이 사라져버려 있는 상태인 겁니다. 이들의 초기 신앙인들에게는 예수님 금방 오신다고 했어요. 지난번에 예수님 올라가신 거 봤지? 예수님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시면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셨던 거 기억나지? 알고 있지? 너희들 그 말씀 우리가 지키면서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그 생동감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이 만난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만난 하나님을 여러분들의 자녀들에게 이야기하고 전해줄 때 그 생동감이 그대로 전해집니까? 잘 안 되지 않습니까? 어렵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신앙의 세대가 한 세대가 지나면서 그 후손들 또는 예수를 직접 보지 못했었던 자들이 예수를 경험했다라고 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신앙생활을 할 때 그 생동감이 굉장히 무뎌지는 상황이었습니다. 이 신앙의 생동감이 떨어지면 나타나는 가장 큰 현상이 뭐냐면 갈등입니다. 갈등. 교회 안에 믿음과 신앙의 생동감이 사라지자 교회 안에 내부적인 갈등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갈등의 가장 큰 주된 원인은 자신의 기득권에 대한 위협 때문에 그랬습니다. 신앙생활이 고착화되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정형화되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약 한 50년 이후, 50년 이상의 예배의 시간, 형식 이런 것들을 만들어가고 예배를 지키고 가던 것들이 이제는 철저히 그것이 마치 본질인 것 마냥 착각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초기 하나님과 만났었던, 예수님과 만났던 예배에 뭐 그렇게 중요한 게 있었겠습니까? 산이고 드리고 주님과 함께 하면서 시간이 뭐 그리 중요했겠습니까? 1시간이든 2시간이든 3시간이든 하나님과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 시간이 그냥 좋았고, 말씀을 듣고 그 말씀 가운데 내가 찬양으로 고백하고 내가 섬기고 살아가는 그것이 좋아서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 시간이 너무 좋아서 예배했었는데, 그런데 예수님은 이제 사라졌고 그 안에 껍데기만 남아있는 상황이 되어버린 거예요. 예수님을 기억해야 할 예배가 예수님은 사라져버리고 껍데기만 기억되게 남았습니다. 예배는 1시간이야만 돼. 찬양은 찬송가를 하는 거야. 우리가 모임은 이러한 모양과 이러한 구성으로 우리가 모여야만 해. 과연 그 안에 본질이 있다면 전 오케이, 괜찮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 본질은 사라져버리고 껍데기로만 구성되어져 있는 오늘의 현실이라면 우리는 철저히 그것을 거부해야만 합니다. 오늘 요한복음에서 이야기하고 있었던 상황이 바로 그렇게 예배가 고착화되어졌고 정형화되어졌고 그 안에 기득권이 형성되어졌고 그 안에 이해관계에 따라서 내가 무엇인가 그 안에서 얻으려고만 하는 희생이 없고 그 안에 나눔이 없어져 버린 그러한 모습의 상황이 지금 요한복음에서 요한이 저자가 이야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에서는요, 절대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없습니다. 왜요? 본질이 이미 사라져버렸기 때문에. 본질이 이미 사라져버렸기 때문에 그 안에서는 하나님의 임재를 도저히 경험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느낄 수 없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께 여쭤봤던 것처럼 우리의 예배 가운데, 우리의 이 정말 함께 모여 예배하는 이 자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물고 싶습니다 라고 하는 이 고백이 여러분 있기 위해서는, 그것을 정말로 여러분들이 원하신다면 여러분들의 삶, 여러분들이 예배하는 삶, 아니 그것조차 어렵다면 그냥 일주일에 한 번 모여져서 드려지는 이 예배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점검하셔야 됩니다. 무엇을? 고착화되고 정형화되어져서 틀거리 안에서 본질은 사라져버리고 내가 이 안에서 그냥 형식만 남은 껍데기만 드려지는 예배는 아닌가라고 하는 철저한 반성이 우리들에게 선행되어져야 함을 이야기하고 있죠.
그 가운데서 우리들처럼 정말 하나님께 예배하고 싶은 마음으로 모인 사람들이 또한 있었습니다. 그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서 하나님과의 교통과 임재와 함께하심을 갈급해하며 예배하는 자리에 나아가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사람들도 오늘 신약성경의 배경이 되어지는 구약의 이스라엘의 백성들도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싶은 사람도 있었고 이미 형식적인 절차만 남아져 있는 그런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갖고 있었던 큰 위협이 하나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그들이 믿고 의지했었던 모세의 부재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줬고 나름대로 구원해 줬다고 생각하고 이끌고 있다라고 생각했었던 인물이 누구였습니까? 모세였습니다. 그러나 모세가 시내 산으로 올라가 버린 뒤에 나타나진 않습니다. 여러분과 친하게 지내는 어느 한 사람이 북한산에 올라갔어요. 한 30일이 지나도록 내려오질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뭐라고 생각하시겠습니까? 죽었거나 생각하는 게 정상이지 않겠습니까? 아니면 떠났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되겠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 가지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는 이제 우리를 떠났다. 우리를 배신했다. 우리와 함께하지 않는다. 두 번째는 그가 죽었다. 우리는 지도자를 잃어버렸다. 그래서 불안과 공포와 두려움이 그들에게 엄습했습니다. 그러자 그들이 한 잘못이 무엇이었죠? 눈에 보이는 신, 하나님을 형상에 따라 우상을 만드는 잘못과 범죄를 하게 되어집니다. 이 말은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고자 했었던 그것은 무엇이었냐면, 하나님을 내가 믿긴 믿는데요, 하나님 신앙이 있긴 있는데요, 이제 내가 믿고 의지하던 모세가 없으니까 하나님 당신을 나에게 보여주세요 라고 하는 이야기였습니다. 내가 진실로 이제 믿고 의지할 수 있는 눈에 보이는 그 하나님을 나에게 보여주세요 라고 하는 요청이었다고요. 그러니까 그들이 믿음이 아예 없습니다라고 얘기하진 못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말 들으면 왠지 모르게 우리 얘기하는 것 같지 않을까요? 저는 제 얘기하는 것 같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믿는 신앙은 반드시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 귀한 시간에 주일 오전 11시, 주일 오전 11시는 정말 특이한 시간이에요. 여러분, 정말 왜 어떻게 하다가 왜 11시 예배를 드리게 됐는지 이 예배 전통을 제가 잘 이해를 못하겠습니다만, 이 11시 참 애매한 시간 아닙니까? 오전도 못 써, 오후도 따로 못 써. 애매한 시간이 11시 예배 시간이에요. 11시 예배 드리고 뭐 그냥 바로 집에 갑니까? 식사도 하고 친교도 하고 교제도 하고, 그러면 그냥 온전히 거의 하루를 맡겨드리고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시간이 이 11시 예배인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람들이 오후 시간만큼이라도 저희가 저희들 뜻대로 좀 쓰고 싶고 하겠습니다라고 해서 일부 오전 예배 일찍 새벽까지 만들어진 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특별한 사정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그래도 예배하고 싶은 마음과 그 마음이 있어서 그 자리에 참석하는 건 참 귀하다 싶습니다만, 본질적인 문제의식을 갖자면 우리가 11시로 지키는 이 예배 시간은 그만큼 우리에게 참 귀한 시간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옆 사람들 한번 얘기해 주세요. 참 잘했습니다 라고 해주세요. 여러분 한국말 아시죠? 예, 한국말을 이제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참 잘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 다시 한번 해보세요. 참 잘하셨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우리 함께 얼굴 보고 오랜만에 또 예배에 나오신 분들도 이름을 말씀드리지 않겠지만 얼굴은 보입니다만 아무튼 참 고맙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예배하는 이 자리 가운데 우리의 믿음과 신앙이 있어서 예배한다고요. 예배하러 나왔어요. 그런데 우리가 가끔씩 우리가 생각하고 놓치는 게 뭐냐면, 생각해 볼 지점이 뭐냐면, 하나님께 이런 모습들이 우리에게 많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네, 하나님 믿긴 믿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시면, 하나님이 진짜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시라고 한다면, 하나님이 구원자라고 한다면 하나님 이거 해주셔야죠. 하나님 진짜 계시다면서요. 그러면 내 눈에 보이는 저 신을 내가 만드는 것처럼, 만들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도 살아계시다면서요. 하나님 정말 우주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이라면서요. 그러면 내 기도, 내가 원하고 소망하고 하는 것들 다 하나님 들어주셔야죠. 그 모습이 우리에게 없을까요? 있습니다. 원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것이 잘못됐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진 않아요. 이것은 이 기복적인 이런 요소가 전 잘못됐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중요하고 굉장히 심각하게 우리가 생각해야 할 지점은 뭐냐면, 바로 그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부인하게 되고 하나님 없다라고 하는 인식 가운데 우리가 신앙의 자리를 떠나게 되는 하나의 기제가 될까 저는 두렵습니다. 그 신앙이 바로 기복신앙이에요.
이 땅에 무수히 많은 기복신앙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없이도 신앙생활 합니다. 왜요? 무엇을 섬깁니까? 돈을 섬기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나름의 어떤 귀신들도 섬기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들이 바라고 원하는 그것을 이루어가기 위한다면 그들의 영혼과 그들의 양심을 다 팔아 넘깁니다. 그것은 기독교 신앙이 아니지요. 우리가 믿는 건 내가 바라고 소망하는 눈에 보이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내 앞에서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당신을 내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내가 믿고 의지합니다 라고 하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다면 여러분, 그것은 가짜 신앙입니다. 속지 마세요. 절대 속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현대교회에서 굉장히 현대교인들을 너무나 비참하게끔 만드는 가장 강력한 잘못된 가르침이 뭐였냐면, 여러분 예수 믿어요? 정말 예수 믿어요? 여러분 복 받으실 겁니다. 여러분 자녀들 어려운 문제 있고 경제적인 어려운 문제 있죠? 근데 예수 믿는다고요? 교회 나간다고요? 그거 다 잘 풀릴 거예요. 이제 여러분 세상 가운데서 떵떵거리며 잘 살 수 있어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여러분들 가운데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것 다 이루어질 수 있을 겁니다. 속지 마세요. 그거 아닙니다. 그것이 하나의 하나님의 축복일 수는 있겠으나 그것이 전부가 아님을 여러분이 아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너무나 큰 도전이 됩니다. 도전이 됩니까? 별로 듣고 싶지 않은 이야기가 됩니까? 그럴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의 신앙이 애초에, 우리의 신앙의 오리엔테이션이 애초에 그것에서부터 출발되어진 것이라면 다시 뒤집어야 됩니다. 다시 기초를 놔야 됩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우리 하나님 말씀, 오늘 요한복음에 오늘 중요한 말씀이 한 가지 나오는데 오늘 요것만 좀 짚고 우리 함께 좀 기도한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보세요. 17절에 보면 율법은, 같이 함께 읽을까요? 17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갑자기 요한이 율법을 얘기하고 모세를 얘기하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합니다. 이 말이 뜻하는 바는 무엇이냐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눈에 보이는 하나님 만들어주세요 라고 해서 우상을 만들었잖아요. 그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서 하나님한테 혼나기도 합니다. 그러나 모세는 다시 한번 이야기해요. 하나님, 저들 용서해 주세요.
저들 다시 한번 구원해 주시고 저들을 불쌍히 여겨주세요. 저들을 도와주세요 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 그런데 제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있습니다. 저 무지하고 저 정말 나약한 존재들을 이끌고 가나안으로, 하나님의 약속하신 땅으로 내가 인도하려니 하나님 겁이 나고 두렵고 힘이 듭니다. 하나님, 이거 어떻게 감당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 나에게 하나님의 신실하심 약속을 좀 보여주세요. 하나님, 내 눈 앞에 저들이 만들어 놓은 우상처럼 사실 하나님 좀 나한테 좀 보여주세요라고 한 말과 똑같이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좀 보여주세요. 하나님 살아있다고요? 내가 이 일을 해야 된다고요? 하나님 좀 증명해 주세요. 보여주세요 라고 하는 것도 모세가 똑같이 합니다. 그때 모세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세요. 어떻게? 완전한 모습으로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등만 보였다라고 얘기해요. 반쪽짜리. 완전한 모습이 아니라 등만, 등 쪽으로만 하나님의 영광을 비춰줬다라고 얘기합니다. 왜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완전한 영광 앞에 사람은 온전히 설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못 섭니다. 죽습니다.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엄청난 영광이 비춰지면 우리는 다 그 앞에서 죽게 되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를 살리기 위해서 반쪽짜리 영광만 비춰줘요. 그리고 모세는 그 반쪽짜리 영광을 갖고 시내산에 내려가서 그들을 아주 훌륭하게 이끌어내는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고 살아갑니다. 여러분들에게 질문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보셨습니까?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어요? 오늘 요한은, 모세는 그 하나님의 반쪽짜리 영광만 경험해서도 그 역할을 잘 감당했었어. 그런데 오늘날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우리들에게 완전하게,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진리로 완전하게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비춰주고 있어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 하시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해 보셨을 거라 믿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진리를 경험해 보지 못하셨다면 여러분들의 기도의 제목은 하나님, 내가 예배 가운데, 내 삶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을, 예수님을 경험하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가 여러분들의 삶의 제1 기도가 돼야 됩니다. 만약에 그런 경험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오전 11시 주일날 너무너무 유혹이 많은 이 시간에 나와서 예배할 수 있는 것이라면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무엇이 있어야 되냐면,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예수님을 바라보고 믿는다라고 고백하는 것은 내가 바라고 소원하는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다 이루어졌기 때문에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의 주인 되심을 내가 인정하기 때문입니다라는 그 고백 때문에 가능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 은혜로 비춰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하셔서 택해 주셔서 여러분들의 삶을 인도하고 계신다는 그 믿음이, 그 진실됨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성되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증거가 뭐냐고요? 십자가입니다. 사순절이 뭐 하는 시간인 줄 아세요? 이 십자가 바라보는 시간입니다. 십자가, 혹자는 누구는 그런 얘기합니다. 개신교에서 십자가는 이제 우상으로서 우리가 좀 거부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럴 수 있어요. 저는 한편으로 이 상징이 우리에게 떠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에 있어서의 십자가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정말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사랑을 내가 바라보면서 내 죄 때문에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돌아가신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만이 진실이고 능력이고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라고 고백할 때 여러분들은 바로 참된 성도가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요한복음의 기자는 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말씀이 육신으로 되어져서 오늘 우리에게 완전히 임했다. 그래서 우리는 매주 설교를 들으면서 선포되어지는 말씀을 통해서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그 십자가의 사랑을 온전하게 우리가 경험할 수 있게 되어지는 축복을 우리가 누리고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예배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자리에 나올 때 정말로 하나님께 예배하고 싶고 정말로 사모하는 마음으로 이 예배의 자리에 나오셔야 되는 거예요. 내가 예배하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습니다. 정말 내가 예배하지 않을 수 없음에 대한 그 은혜가 우리 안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바빠요? 삶이 바쁘고 분주하세요? 여러분들에게 권면드립니다. 그 바쁘게끔 만들어가게 하시는, 그렇게 일할 수 있도록 만들어가게 하시는 그 예수님의 은혜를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세상 살아가면서 부모님의 은혜를 많이 깨닫고 살아가죠. 어릴 땐 잘 몰라요. 어머니 아버지가 맨날 나한테 뭐 시키고 공부해라 뭐해라 뭐해라 잔소리처럼 들리고 그 어머니의 존재에 대한 그 큰 은혜를 잘 알지 못합니다. 근데 우리가 나이가 들어가면서 때론 내가 이제 부모가 되어지고 내가 가정을 이뤄가게 되어지면서 내가 알게 되어져요. 무엇을? 아하, 아버지가 어머니가 날 너무나 사랑하셔서 그렇게 나 열심히 힘들도록 공부시켰던 거였구나. 힘들도록 그렇게 나를 훈련시키셨던 거였구나 라고 우리가 알게 되는 때가 옵니다.
여러분, 이 땅에 살아가는 삶의 시간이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가 들어가는 그날까지 훈련되어져야 되는 시간임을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 이 땅에서 부귀영화 누리며 살아가야 되는 것, 그거는 그리스도인의 제1 목표가 아닙니다. 그것은 세상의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세상의 목소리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그것에 대해서 부인하고 내가 바라보고 살아가야 할 지점은 하나님 나라입니다. 나를 구원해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께 영광 올려드리며 살아가는 것이 내 삶의 이유와 목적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라고요. 여러분께 질문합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입니까? 그리스도인입니까? 양다리 걸치 마십시오. 양다리 걸치며 살아가지 마십시오. 주일을 지키십시오. 예배하십시오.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이 땅에서의 삶이 내가 하나님과 얼굴과 얼굴을 대면하는 그날이 되기까지 하나님을 만났는데 내가 하나님을 몰라요. 왜? 하나님을 경험해 본 적이 없으니까. 내가 주님을 만났습니다. 주님의 음성을 듣지 못합니다. 주님의 음성을 들어본 적이 없으니까. 이 땅에서의 삶은 주님의 목소리를 많이 듣는 훈련을 하시는 거예요. 이 땅에서의 삶은 하나님의 그 영광을 많이 경험하며 살아가는 시간이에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과 영원히 거할 그 하나님의 나라에 갔을 때, 하나님을 만났을 때, 주님, 저 왔습니다. 주의 목소리를 늘 들으며 제가 이 세상 가운데 힘이 들었지만 제가 잘 버티며 살아왔습니다. 그거 고백할 수 있는 때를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자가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그리스도인들은 고백하기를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저는 우리 교회가 영과 진리로 예배한다라고 하는 이 표가 그냥 예, 영과 진리로 예배합니다 이런 온도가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진실되게 고백할 수 있는 예배의 삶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여러분들의 삶이 진실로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나는 예배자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런 사람들이 모이는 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완전히 임하여집니다. 그 영광의 힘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세상 가운데서 세상의 소리에 거부하더라도 우리는 당당하게 승리하는 백석의 교인들이, 백석의 성도들이 될 수 있을 것이라 저는 믿습니다. 그들이 바라봐야 할 것, 우리들이 바라봐야 할 것은 바로 주의 영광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찬양하고 기도합시다.